할렐루야. 아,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우리 인간들의 탐욕으로 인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서 무고한 생명들이 너무나도 많은 희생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전쟁이 중지되게 하시고 다시금 세계에 평화를 허락해 주시며 주님 친히 개입하시고 주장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일풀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전 세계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 사업을 열심히 하던 분이 있었는데 아, 사업이 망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는 불면증으로 시달리고 건강도 약해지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 친구들이 너무 딱하니까 보다 못해서 돈을 좀 모아서 친구에게 제주도에 가서 좀 쉬고 와라. 그리고는 호텔도 끊어주고 또 비행기표도 끊어주고, 그래서 친구들의 권유로 인해서 이분이 제주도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 제주도에 도착을 했는데 뭐 마음이 편할 리가 있겠습니까? 한라산을 바라봐도 좋은 경치가 눈에 들어오지 않고 눈물이 나고, 어, 바다의 파도 소리가 들려와도 장송곡처럼 들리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울고 산을 바라보면서 울고 들을 바라보면서 울고, 호텔에 들어와서 또 엉엉 웁니다. 죽어버릴까 자살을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내가 왜 제주도에서 죽어? 죽으려면 서울에 가서 죽지.
그리고는 이제 침대에 드러눕는데 음, 옆에 보니까 호텔에서 마련한 메모지가 있고 그 옆에 성경책 한 권이 놓여져 있어요. 성경책을 한번 볼까 뒤적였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성경 구절이 마음에 꽂히면서 자꾸 되놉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러던 중에 어려서 부르던 교회에서 부르던 찬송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옛날 어릴 적 고향에 있는 초라한 교회도 눈에 떠오릅니다. 그는 흥얼거리면서 그 시절 그 추억을 더듬으면서 찬송을 불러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만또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이분이 그날 예수를 믿고 다시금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희망을 되찾고 용기를 되찾고 삶의 의미를 되찾고 삶의 가치를 되찾고 죽어서는 안 되는 이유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 살아야만 되는 이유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서울로 돌아와서 열심히 일해서 사 년 만에 회사를 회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인간은 두 가지 자유를 갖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로 가는 자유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자유입니다. 하나님께로 갈 수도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떠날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자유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 가는 자유는 구원과 생명과 행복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자유는 멸망과 불행이 그 앞에 놓여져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곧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를 누리라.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라. 진리이신 주님 안에서 자유를 누려라. 그 말씀입니다. 진리 안에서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까? 본문에 몇 가지 중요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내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신다. 한국에서 이제 삼월 육일인가 대선을 치른다 그래요. 후보자가 열네 명인가.
모든 후보자들이 내가 대통령이 돼야 나라가 잘 되고 경제가 살아나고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다짐을 하면서 공약을 하면서 그렇게 외쳐댑니다. 여러분, 훌륭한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리사욕을 멀리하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라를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이 편히 살아가도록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걱정거리가 없게 해주는 사람이 훌륭한 왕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다윗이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잘 알다시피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찬송하면서 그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통치를 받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스릴 때 이 나라 백성이 행복하기에 나의 왕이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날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왕 대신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안식을 얻기 위해서다 그랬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에다. 은혜로 안식을 얻었다. 은혜로 안식을 얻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은혜로 안식을 얻게 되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여섯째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키고 또 칠 년이 되면 안식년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안식일이 장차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영광의 영광된 안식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천국에서 영원히 누릴 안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영원한 안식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주님과 함께 영원히 쉰다, 영원히 산다, 그 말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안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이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편한 거, 좋은 거, 걱정 없이 편히 쉬는 거, 그거 안식이라고 말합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 구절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는 주님께로 가야 쉼을 얻는다. 맞죠? 주님께로 가야 쉼을 얻습니다. 또 하나는 마음이, 마음의 쉼을 얻는 것이 참된 안식이다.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세요. 은혜를 입었나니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 합치면 은혜와 안식을 얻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또 안식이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안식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얼마나 피곤해요. 현대인들은 너무나도 피곤합니다. 지칠 대로 지쳐 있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런 나름, 그들 나름대로 지쳐 있습니다. 기업인들은 기업인들대로 지쳐 있습니다. 시민들은 시민들대로 지쳐 있습니다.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죽겠습니다. 힘듭니다. 답답합니다. 피곤합니다. 죽고만 싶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우울합니까? 얼마나 절망스러운 날들이 많습니까? 자고 일어나면 오늘은 또 무엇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결할까?
오늘 우리가 어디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어디에서 소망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한국 사람들 청와대 가면, 미국에 있으면 백악관에 가면, 국회의사당에 가면, 휴양지에 가면, 여러분 거기 가서 안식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안식과 평안을 주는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평안과 안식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절망적인 이 세상에서도, 전쟁통에서도 아무리 슬픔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거친 광야를 지내야 했습니다. 광야입니다. 제가 일에 있을 때 그 기도원이 사막 한가운데 있었는데 얼마나 삭막한지 모릅니다. 도마뱀들만 우글거리고요. 물도 물탱크에 차로 갔다가 날라야 되는 거고 아주 살벌합니다. 독사들이 있고요. 사람들 살기가 참 어려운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곳에서도, 거친 광야에서도, 황무지에서도 하나님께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어느 곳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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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나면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멕시코 원주민들이 사용하는 타라스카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서 슬픔을 취해 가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슬픔을 취해 가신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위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슬픔과 절망과 답답함과 온갖 어려운 일들을 다 가져가 주시고 대신에 내 마음속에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채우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더 이상 내 마음속에 절망스러운 마음이 남아있지를 않아요. 아프고 답답한 마음도 하나님이 다 가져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기쁨과 또 평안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돈 많이 벌어보셨죠? 그럴 때가 있었죠? 돈이 여러분들 위로해 줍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잘 사는 나라들, 우리가 미국 땅에 있지만 자살률이 얼마나 많아요. 스위스 그 아름다운 나라도 얼마나 자살률이 많은지 몰라요. 저렇게 좋은 곳에 사는데, 이렇게 좋은 환경에 사는데 왜 자살을 할까? 권력이 여러분들을 평안하게 만들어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권력은 사람을 투쟁적인 사람으로 만들고 사람을 미치게 만듭니다. 거기에는 평안도 안식도 없습니다. 인기가 절대로요. 연예인들이 마약, 마약 복용하고 자살하고 감옥에 가고, 여러분 여행들 많이 가는데 여행도 잠시일 뿐 지나고 나면 그건 역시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와야만 됩니다. 하나님께로 나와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와야 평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와야 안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와야 위로가 있고 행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와야만 오늘 우리가 평안과 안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러시아의 작가 톨스토이가 고백을 했어요. 없네? 안 나와요?
나와요.
예. 제가 그냥 읽어볼게요.
아, 예, 나와요.
예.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은 내게 영이시요 사랑이시요 만물의 원리이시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듯이 하나님도 내 안에 계심을 믿는다. 인간의 참된 행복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데 있음을 믿는다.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믿는다. 사랑만이 분열과 이기심과 폭력이 지배하는 사회를 자비와 진실과 형제가 지배하는 새로운 질서를 바꿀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주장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안식과 평안과 위로를 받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보면 삼 절 말씀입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나를 누가 인도해 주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 나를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나의 인생을 이끌어주고 신앙의 길을 안내해 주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엄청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표준으로 삼고 그의 인도를 따라간다면 내 삶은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뜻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이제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여러분, 누가 나를 가장 잘 압니까? 나를 만드신 분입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인도하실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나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실패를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다시 세운다. 이 말은 회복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넘어뜨리면 세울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시면 넘어뜨리거나 쓰러뜨릴 자가 없습니다. 국가도 정권도 회사도 교회도 가정도 개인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누구도 온전히 완전히 회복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면 누구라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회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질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고침받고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고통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그 고통을 기쁨으로 바꿀 수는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사람이 회복되고 고침받고 운명을 바꾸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 행복한 삶의 지속을 위해서입니다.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새 옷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하나님께로 나오면 춤추고 노래하고 기뻐할 일이 생긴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디에 가서 이렇게 힘차게 기쁘게 행복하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어요? 교회에서만이 찬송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누구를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면 내 마음이 기뻐요, 행복해요, 즐거워요. 춤이 춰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제 아무리 돈이 많이 벌고 결혼하고 성공하고 출세해서도 기쁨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돈 벌고 출세하고 성공하면 춤추고 노래하고 기뻐할 일이 계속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성공해야 되고 돈 벌어야 되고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아멘.
가치와 행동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복의 내용이 달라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나갈 수가 있겠느냐?
앞에 나와.
첫째는 육 절에 보니까 일어나라 그랬어요. 너희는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 말씀은 결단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단해라 그 말이에요. 결단해야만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집을 떠났던 창자가, 탕자가 먼 이국 땅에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아버지 집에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일어나서 아버지 계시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결단이에요. 잘못했으면 회개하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났으면, 하나님께서 가라는 길로 가지 않았으면 다시 되돌아오는 결단을 해야만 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나의 과거를 청산하겠다. 이제부터 내가 바로 살아보겠다. 이제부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겠다. 결단하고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결단만 해서는 안 돼요. 일어나야 돼요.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올라가라 그랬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시온은 예루살렘의 대명사입니다. 여러분, 왜 시온으로 올라가야 됩니까? 그곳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 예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일 예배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아멘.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아멘.
할 수만 있으면 토요일은 주일을 잘 준비해서 몸도 마음도 그렇게 준비해야 돼요.
아멘.
일찍 자고 주일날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야 돼요.
아멘.
우리 이은주 전도사님은 기도하는 날이 되면 한 일주일 내내 준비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준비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용어도 일요일, 휴일 그것이 아닙니다. 주께 예배하는 주의 날입니다. 그래서 주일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주일 예배는 주일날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온으로 올라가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주일날 하나님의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라고 하는 얘기예요.
아멘.
세 번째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그랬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아멘.
방향과 대상이 누구인가를